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월 육일 토요일입니다. 자, 오늘은 일곱 가지 품종입니다. 일곱 가지 품종이고, 아, 촉수들이 많아요. 어, 최하 두 촉, 그리고 뭐 세 촉, 네 촉, 뭐 다섯 촉, 뭐 네, 이 정도로 해가지고 기본 다섯 촉인 것 같아요. 오늘 품종들이 다섯 촉짜리가 하나, 둘, 셋, 넷, 네 개, 그리고 뭐 이제 네 촉짜리 하나, 세 촉짜리, 어, 그리고 두 촉짜리 뭐 이렇게 있는데요. 여튼 자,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어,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자들이 좋은 그런 개체들이니까요. 어, 전화 문자 주세요. 출발합니다. 입니다. 자, 입변의 호예요. 어, 촉수 다섯 촉입니다. 어, 충분히 이제 다음 신화 때 터질 것 같은 중투로 어, 그런 품종인데요. 잎장마다 호무늬가 잘 들어 있어요. 자, 뒷대부터 시작해서 보시면은 이게 완전 뒷대인데요. 음, 이제 아주 이렇게 잘 들어있죠. 어, 여기도 이렇게 들어있고, 그 다음 축에도 무늬들이 어, 호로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현재는 안 터져서 그러지, 어, 그러면서 세력은 입성은 계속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어, 그런 개체인데요. 자, 보시면은 어, 송잎장에 이렇게 음, 이제 금방 나오겠죠. 어, 변방이나 상당히 좋습니다. 변이나 이런 것들이 어, 거의 환엽성에 어, 이렇게 삼반 호식으로 다 들어있는 그런 개체거든요. 이렇게. 그러니까는 충분히 다음 신화 때 어, 터지지 않을까 싶어요. 촉수 다섯 축이고요. 십구 센티미터에 일 점 영까지 나옵니다. 십구에 일 점 영까지 나오고, 자, 가격은 요거 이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이십만 원. 자, 신한, 이거 신한지 아닌지는 멈춰버린 것 같기도 하는데, 어, 여기도 무늬가 들어있어요. 여기도 무늬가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요. 여튼 뭐 이십만 원 책정했습니다. 십구에 일 점 영이에요. 자, 일 번 무명 뿌리입니다. 이렇게 뿌리, 뿌리는 상당히 좋아요. 자, 여기 이렇게. 자, 일 번.
이 번 어, 산채 출발 어, 서반입니다. 어, 산지는 진도고요. 진도에서 나온 어, 산채 출발, 빼부분 떨어져 있지만 어, 산채 출발의 서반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아요. 어, 이제 발전하기 시작한 상태입니다. 무늬 색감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이쁘죠. 황색으로 진청의 황색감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또한 입엽성의 어, 변의 그런 개체고, 이제 이게 전진척인데요. 어, 이렇게 무늬 소출이 되어지고 있는 그런 상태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그냥 자연으로 이렇게 나온 건데 선천성으로 나오지만 어, 수태나 수태만 해도, 수태 처리만 해도 아주 이쁘게 잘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자, 가격은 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요즘 엄청 싸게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 정도 해야 어찌 나갈까 말까 할까요? 어, 완전 뭐 경쟁하는 것 같아요. 누가 싸게 더 파나. 하여튼 어, 이렇게 하면은 힘, 힘들어지는데 글쎄요. 하여튼 십만 원 <laughs> 책정을 했습니다. 다섯 촉이고요. 십칠 센티미터에 일 점 영이에요. 십칠에 일 점 영이고, 자, 다섯 촉에 십만 원 책정을 했습니다. 청 좋고 변 좋고 색감 좋아요. 어, 때문에 어, 한번 이쁘게 발색시켜서 어, 전시에 내도 될 정도로 색감이나 이런 것들이 좋습니다. 하여튼 십만 원. 이 번입니다. 뿌리, 어, 뿌리 이렇게 좋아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이 번 입니다. 이변 중투입니다. 두 축이고요. 십이 센티미터에 일 점 영까지 나와요. 이게 뒷대 중투로 아주 이렇게 합성으로 잘 들어있는 그런 개체에서요. 이렇게 잘 나왔습니다. 색깔이 이제 점차 진해지고 있는 상태예요. 자, 두 축이고 보시면은 이제 색깔이 발색이 되어지고 있는 황색으로 아주 진하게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튼 두 축입니다. 십이에 일 점 영까지 나오고요. 두 축에 중투 요거 십만 원 책정했습니다. 십만 원. 이 모습들이에요. 이렇게 하여튼 두 촉에 십만 원, 십이에 일 점 영까지 나옵니다. 자, 삼 번 어, 이변에 중투호 두 촉짜리. 뭐 괜찮아요. 뭐 이제 이쪽으로 베풀트 변으로 해가지고 아주 이쁘게 잘 나온 상태고, 합성으로 아주 좋게 청도 좋고 하기 때문에요. 어, 종자목으로 배양해 볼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십만 원 책정했어요. 삼 번 입니다. 이렇게 뿌리는 좋아요. 새 뿌리 잘 내리고 있고, 어, 자, 음, 벌브도 두 개나 있고요. 이 정도입니다. 삼 번.
진청의 환엽 서반이에요. 촉수는 다섯 촉입니다. 신화 두 개 다 올라오면서 하나는 화통 처리한 해봤고요. 또 하나는 어, 무화통으로 해서 어, 이제 나온 그런 개체인데, 아, 이거 완전 시커먼 난초다. 진청에 진청보다 더해요. 먹, 먹, 먹난초라고 할 거예요. 어, 하여튼 어, 이게 완전 시커매요. 완전. 그러면서 변이 환엽이거든요. 그런 품종인데, 이런 개체가 신화 나올 때 이렇게 서성을 상당히 서반으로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이거는 뭐 수태 처리나 화통 처리 안 한 상태에서 이렇게 나온 그런 상태고요. 뭐 물반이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신화가 두 개 올라서 하나는 요거는 화통 처리를 해봤어요. 자, 어느 정도 클 때 화통 처리 했더니만 이렇게 서반을 띄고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렇든 저렇든 뭐 가격은 십이만 원 책정했어요. 십사 센티미터에 일 점 영까지 나오고요. 환엽에 진청에 어, 서반 어, 십이만 원. 이거는 꽃을 상당히 기대해도 될 것 같고요. 완전 시커먼 진청이거든요. 상당히 종자는 진청의 환엽의 어, 종자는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자, 십이만 원 책정했습니다. 십사에 일 점 영 다섯 촉짜리. 어, 요거는 어, 정말 나름대로 보기가 좋은 그런 품종이에요. 십이만 원 서반. 사 번 뿌리 어, 아주 좋아요. 신화 쪽에 뿌리 이렇게 이렇게. 자, 사 번. 음, 이게 변의 서반 혹은 이제 서반 사피인데, 어, 이것도 다섯 촉이에요. 십오 센티미터 영 점 칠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영 점 칠인데 변이 아주 좋아요. 변이 후육질이에요. 까랑까랑한 이렇게 입엽성에 어, 엽육이 두꺼운 그런 개체에 어, 서반 무늬가 이렇게 잘 드러나 있는, 이게 신화촉인데요. 화려하게 나온 게 어, 원래 신화촉인데 변이 많이 넓어졌습니다. 어, 모촉 같은 경우는 영 점 육, 영 점 육 정도 이렇게 나오는데, 어, 신화촉에서는 세력을 받아서 영 점 칠, 영 점 칠오까지 이렇게 아주 세력을 잘 받아서 나온 상태예요. 그러니까 무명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리고 촉수도 많고, 어, 무늬가 이 짝마다 전체적으로 어, 잘 들어 있습니다. 선천성으로 나오죠. 그러니까 더욱더 좋은 품종입니다. 이렇게 총도 좋고 무늬도 꽃도 기대할 수 있겠죠. 근데 정말 신화촉이 화려하게 아주 멋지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자, 가격은 이거 십삼만 원 책정했습니다. 자, 벌브도 있고 십삼만 원. 참 많이 까져요. <laughs> 아, 자, 십삼만 원 어, 책정한 입변에 어, 무명 서반 십오에 영 점 칠, 영 점 칠오까지 나오고요. 음, 십삼만 원 책정했습니다. 자, 그냥 통으로 파는 이유는 뭐, 뭐 지금도 뭐 두 촉짜리, 한 촉짜리 이렇게 팔 수도 있지만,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냥 항상 말씀드리지만 통으로 파는 게 어, 죽, 죽을 확률뿐만 이제 확률도 적어지고, 그리고 배양하는데 세력을 빨리 받죠. 촉수도 많이 늘어나고. 그래서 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는 분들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어, 이런 품종들이 더 훨씬 낫습니다. 배양하기에는 초심자분들이나. 그래서 그게 맞춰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가격도 최대한 아, 사기 힘들어요, 솔직히. 하여튼 오 번 십삼만 원 책정했습니다. 오 번입니다. 자, 뿌리. 자, 벌브도 있고요. 뿌리 괜찮습니다. 자, 오 번. 협의 삼 반입니다. 네 촉이에요. 요거는 네 촉. 십사에 일 점 영까지 나와요. 십사 센티미터 일 점 영까지 나오고 가격 십만 원 책정했습니다. 삼 반이 좋아요. 어, 자, 환엽의 삼 반 이런 모습도 입장마다 무늬가 잘 들어있고요. 자, 그리고 소멸이 많이 안 돼요. 이게 뒷대의 삼 반 무늬고요. 어, 물뜨기 변에 청에 삼 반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이제, 어, 저 이쁩니다. 어, 전체적으로 입장마다 여기도 이렇게 다 들어있어요. 삼 반이 안 들어있는 게 아니고요. 전체적으로 다 들어있는 어, 고급 종자죠. 삼 반치고는. 삼 반이 요즘 가격이 많이 없어서 그러지, 이런 변에 이런 삼 반들은 지금도 어, 가격대가 좀 있습니다. 여튼 뭐 십만 원 요거 책정을 했어요. 십사에 일 점 영까지 나옵니다. 십사에 일 점 영. 자, 육 번이었어요. 뿌리 뭐 신화, 뭐 생장점 신화 새뿌리 나오고 있고요. 어, 뿌리 이 정도. 자, 이렇게 이 정도입니다. 자, 육 번. 옆에 삼반성이에요. 이게 촉수가 이제 세 촉인데요. 어, 병도 상당히 좋고 입엽성의 후육질의 엽육이 상당히 두꺼운 그런 개체에 어, 삼반이 끝으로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거든요. 그냥 삼반성으로 이렇게 하는데요. 어, 엽육이 너무 두껍습니다. 입엽성의 후육질의 그런 엽육이 두꺼워요. 엄청 두꺼워요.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세촉 십일 센티미터에 영 점 육오, 골이 깊어서 영 점 육오예요. 이렇게 골 엄청 깊죠. 가격은 이거 칠만 원 책정했습니다. 칠만 원. 참 이렇게 엄청 두꺼워요. 하여튼 자, 세 촉에 칠만 원, 십일에 영 점 육오 나오고요. 칠만 원 책정한 어, 단엽에 삼반성을 끼고 있는 단엽이에요. 자, 이런 모습들 엄청 두꺼워요. 이렇게 새뿌리 나오고 있고요. 뿌리 가닥수 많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